10번. 남학생 3명과 여학생 3명이 한 줄로 설 때 남학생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. 자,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지. 자, 그러면 남학생이 이웃해야 하니까, 자, 남학생 1번, 자, 남학생 2번, 남학생 3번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여학생 1, 여학생 2, 여학생 3이라고 합시다. 이 여학생 3명은 이웃하지 않아도 되는데 남학생끼리는 이웃을 해야 하니까 이 남학생에다가 박스를 칠게. 자, 몇 명처럼 보여? 4명처럼 보여야지, 그치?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래서 겉에를 줄 세우는 경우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고, 안에 부분에 박스 안에 있는 부분도 줄을 세워야 하잖아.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되겠네. 이거는 24라는 거 외웠어, 그치? 자, 이거는 곱하기 6이니까 정답은 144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하겠지. 정답이 그래서 144입니다.